안녕 친구들, 톡톡이 아저씨야. 오늘 디거 솔로레이드 챌린지 모드가 열렸는데 지금 알려줄 방식은 일단 스노우화이트를 쓰지 않는 방식, 최대한 스노우화이트를 쓰지 않는 방식이고, 그리고 사실 조합보다도 중요한 게 이게 있습니다. 수치스럽지만 커서 조준점 동기화를 끄고 조준 보정을 좀 최대한 땡겨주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관통에 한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관통이 없는 애들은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때리면 되는데, 이제 관통, 예를 들면 레드우드, 뭐 앨리스, 맥스웰, 스노우화이트 요런 친구들, 그리고 심지어 뭐 도로시나 나가 같은 경우도 관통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코어 쪽 에임을 맞춰주는 게 좋기는 하죠. 그래서 그 경우에 한해서, 근데 저는 일단 뭐 그냥 이렇게 해놓고 게임을 진행할게요. 일단 이게 중요하고, 첫 번째 조합입니다. 스노우화이트를 안 쓰는 조합이에요. 누가 순서를 처음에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자, 요게 첫 번째 길티 토브 샷건 조합이죠. 그리고 두 번째 볼륨 블랑 맥스웰 누아르 모더니아. 그리고 세 번째 도로시 수니스 홍련 마르차나 프리바티. 네 번째 티아 동탄디 나가 레드우드 크리스마스 루드밀라. 다섯 번째 크라운 흑련 앨리스 리타 수영복 헬름까지. 이게 기본 조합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죠. 첫 번째 deck shotgun deck부터 바로 들어가는데, 이 덱의 핵심이 뭐냐? 바로 retry예요. 그리고 바니 앨리스의 버스트를 쓸 필요는 없습니다. 평타면 충분해요. 그래가지고 톡, 톡, 톡 하는데 버스트 할 때 지금 3stack 쌓이고 봤습니까 지금? 이 총알이 3개가 됐으면 토브 버스트 쓰고 그냥 바로 시작하면 돼요.
今から暴れちゃっていい？
이거 안 되면은 재도전, 재도전, 재도전 해가지고 이제 계속 가셔야 됩니다. 이 총알이 숫자 3이 바로 돼야 돼요. 버스트 쓰기 전에.
諦めません。
그런 다음에 이 버프가 끊기면 최대한 안 끊기는 세계선으로 가야 됩니다. 이게 핵심이기 때문에.
高速解除。
그러니까 지금도 버프가 끊겨가지고 토브 버스트가 들어갔죠.
今から暴れ ちゃっていい？
이러면 안 돼요. 버프가 끊기면 안 됩니다, 원래. 이거를 계속 이 총알을 봐야 돼. 저 총알 3stack 쌓여있는 거를. 저 밑에 파란 총알에서 옆에 숫자 3 적혀있는 거.
高速解除。今から暴れち ゃっていい？
그 다음에 이렇게 최대한 저지해주면서, 뭐 저지 천천히 하면 좋아요, 사실.
命がけで私を守る。
3페이지를 늦게 가기 때문에 샷건 같은 경우는 저지를 천천히 해도 되고 빨리 해도 되는데 그냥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덱 구성 자체가.
ここは、
그 다음에 이제 버스트만 이제 방금 앨리스를 썼는데 앨리스 안 써도 되기 때문에 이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今から暴れちゃっていい？
다만 이제 밑에 총알이 3stack 유지가 되는지 이건 신경 써주세요. 지금 풀렸죠?
ここは、
그래가지고 또 산환이 3stack이 된 상태로 토브의 버스트가 들어가야 된다 라는 게 중요해요.
面倒だ。高速解除。今から暴れちゃって いい？
너무 늦어지면 리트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제 길티 같은 경우는 그냥 레오나로 하셔도 되고, 슈가 같은 경우는 뭐 메이드 프리바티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高速解除。
3stack이 잘 유지되는 걸 보고
今から暴れちゃっていい？諦めません。
이렇게 가는데, 지금 샷건 덱은 사실 상관이 없는데 이따가 자동 사격을 좀 킬 거예요. 좌측 상단에 보면은 지금 채팅창 때문에 안 보일 텐데 좌측 상단에 이제 자동 사격이랑 스킬 자동 쓰는 게 있잖아요. 샷건 덱은 안 켜도 되는데 이제 저거를 관통할 때는 좀 필요할 겁니다.
今から銃が壊れて
그래가지고 이제 요 부분이 코어인데 이따가 관통할 때 그림판 켜가지고 코어를 알려드릴게요.
解除。今から暴れちゃっていい？
지금은 이제 샷건 덱이라 그게 중요하지가 않은데 다음 덱부터는 이제 맥스웰이 관통이 좀 있다 보니까 최대한 코어를 맞춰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샷건 덱은 그냥 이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高速解除。今から暴れちゃっていい？
앨리스 버스트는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입니다. 죽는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옆에 저 탄환 stack 3stack 쌓이는 거 저게 중요하고요. 최대한 저지하면서 야, 이게 끝! 뭐 어려울 거 없죠?
やりました。
최대한 딜을 했어요. 뭐 할 만큼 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니소다랑 토브 스작 때문에 딜이 나오는 거고, 슈가랑 길티 같은 경우는 뭐 overload도 안 돼 있고 스작도 안 돼 있어요. 최대한 편하게 짰기 때문에 샷건 덱도 다른 덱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다음 덱이 제가 이제 볼륨 누블랑 쓰는 맥스웰 모더니아 덱이라 그랬죠. 요 덱. 요 덱인데 보면은 뭐 볼륨도 당연하겠지만 육성이 안 돼 있고, 요런 식으로 이제 누블랑은 좀 성장이 돼 있고, 그리고 맥스웰도 당연히 스펙이 돼 있고, 누아르도 이제 뭐야 기본적인 스작은 돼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모더니아도 기본적인 건 돼 있고, 요 상태에서 알려주고 싶은 게 뭐였냐면은 이겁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제가 아까 설명하느라 그림을 그려놓은 건데 여기가 코어예요. 이 친구 지렁이 친구의 코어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정확히는 이게 뚜껑이에요. 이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가로 단면도를 그려놨어요. 보이시죠? 디거를 앞에서 보면 이렇게 되고 옆에서 보면 이렇게 돼요.
요 뚜껑 안쪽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digger를 지금 옆에서 보면은 이게 1phase에 처음에 드릴을 가지고 나오고 2phase부터 드릴이 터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 볼록한 부분이 지금 이게 튀어나와 있죠. 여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뚜껑이, 여기 뚜껑이 요 뚜껑이야. 근데 자세히 보면은 뚜껑 뒤쪽에 이제 그 아마 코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3번 자리에서는 좀 맞추기 쉬워요. 근데 1번이나 5번 자리에서는 코어 맞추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2, 3, 4번까지는 그래도 괜찮아. 아무튼 여기가 코어라는 사실을 좀 알아두고 가시면 좋습니다. 일단 인지는 해야지. 내가 코어가 어디 있는지 이 친구가. 그래서 드릴로 이게 가리고 있어도 위치는 변하지 않는다. 코어의 위치는. 그거를 이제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이걸 알고 가보죠. 이걸 위해서 아까 커서 동기화랑 에임 보정을 최대로 키운 거예요. 1phase 같은 경우는 근데 에임 보정이 의미가 없어요. 코어를 안 잡아줘요. 저 드릴이 있을 때는. 저 앞에 뿔 달려있을 때는. 그래서 최대한 이때 맞출 수 있는데 코어를 맞춰줘야 돼요. 저도 지금 잘 못 맞추죠. 이게 너무 힘들어. 그래서 코어를 계속 리트하는 게 이번에 좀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 코어를 잘 맞추냐 안 맞추냐가 이제 관건이 될 겁니다. 맥스웰로 천천히 저지해 주시면 되고요.
喜びすぎまし
이제 맥스웰로 다 저거 속성 저지를 해주고 가면은 뭐 누블랑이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죠.
充電してからよね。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그래서 에임 보정 때문에 1phase는 빨리 넘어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1phase는 에임 보정이 코어를 안 잡아주니까 저지를 이렇게 빨리빨리 해가지고 1phase는 좀 빨리 넘어가죠.
これ面白い。充電してからよね。
저지를 빨리 하면 빨리 넘어가거든요.
これ面白い。
처음 저지를 계속 빨리 해서 1phase를 빨리 하고 2phase부터는 반대겠죠. 저지를 천천히 해야죠. 3phase 들어가면 피곤해지니까. 그래서 최대한 이제 코어 맞춰주면 코어 나왔죠. 여기 요 부분 코어 보이죠 이거? 지금 제가 말한 부분 요 코어. 그래서 보정을 이렇게 잡고 있으면 봐봐요. 여기 따라가죠. 에임 보정. 이래서 맞추라고 한 거야. 어? 그러니까 이렇게 에임 보정을 맞춰놓으면은 좀 무기를 따라가죠. 에임 지금 따라가는 거 보이죠? 이렇게. 이래서 맞춰놓으라고 한 겁니다. 요래.
これ面白い。
그 다음에 이제 속성 저지하면서 저지해놓고 이제 맥스웰 버스트 들어가면서, 아 잠깐만 씨. 지금 말하다가 지금 모더니아가 스턴에 걸렸는데 미사일 정리하고 코어를 딱 쐈으면 돼요. 그 다음에 속성 저지는 최대한, 그러니까 두 번째 phase부터는 이 저지를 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퐁당퐁당으로 저지하면 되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 저지를 한 번은 안 해도 되고 다음 건 해야 되고 한 번은 안 해도 되고 다음 건 해야 돼요. 이 phase가 그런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코어 최대한 맞춰가지고 뻥 날려주면은 이렇게 그래서 이 phase 저지는 최대한 천천히 가능하면 뭐 냅둬도 알아서 지들이 저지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게 이렇게 가버리면 3phase인데 여기는 무조건 저지를 해야 돼요.
充電してから行くね。リロード。これ面白
여기는 모든 패턴을 다 저지해야 돼요.
い。ブランとノワール
그래가지고 이제 저지하면서 코어 맞춰주는 게 이게 쉽지가 않네요.
これ面白い。
저지하면서 코어 맞춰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充電してから。
여기는 전부 다 저지해야 됩니다. 3phase 들어오고 나서는 전부 다 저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기다렸다가 이런 식으로 기다렸다가 나중에 저지할 수는 있겠죠.
ブランとノワ ールこれ面白い。
이렇게 천천히 나중에 코어 때리고 코어 때리다가 나중에 저지, 코어 때리다가 나중에 저지, 뭐 이럴 수도 있죠.
ブランとノワール
아, 이게 맞추기 어려워요. 이렇게 코어가. 저도 못 맞추겠네요. 이래서 스와를 뺐습니다. 덱에서. 물론 스와를 넣는 게 고점은 더 높아요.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덱이.
楽しいテストだったわ。
아무튼 이게 모더니아 딜 몰아주는 그 맥스웰 방식이죠. 자주 쓰는. 요렇게 이제 네 번째 덱이 끝났고, 세 번째 덱. 이것도 무난해요. 이것도 어려울 게 없습니다. 이것도 그냥 보면은 도로시도 저도 이제 육성이 다 돼 있고, 수니스도 육성이 돼 있고, 그리고 홍련도 육성이 돼 있는, 그래가지고 이제 스펙에 따른 영향이 좀 있긴 하겠지만 tactic 자체는 그렇게 뭐 어려울 게 없다 라는 걸 알아두시면 돼요. 뭐 다른 데 지장은 없습니다. 절대. 저스펙 계정이라도 다른 데 지장은 없을 거예요. 딜 차이는 좀 나더라도. 자, 이렇게 가죠. 그리고 또 도로시 조합의 팁은 뭐냐? 스킬을 오토로 써라. 오토로 쓰면서 수동을 같이 눌러라. 이게 팁입니다. 괜히 일일이 수동으로 하다가 낙인 삑사리 나거든요. 그래서 스킬을 이렇게 오토로 켜놔라.
では、
그런 다음에 이제 오토로 켜놓으면서 내가 도와줘라. 더 빨리 누를 수 있게, 더 빨리 버스트가 나갈 수 있게 도와주는 정도만 해줘도 된다. 이거는 어차피 어지간하면 걱정이 없어서 미사일 정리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만 신경 써주고, 마르차나로 속성 저지만 좀 신경 써주시면은 마르차나로 저지하면은 또 어려울 게 없죠.
皆さん、授業に集中してください。
그냥 쓱쓱 이제 하는 대로 요러고 요러고, 와 신난다. 그리고 한 손으로 마우스 대충 노리면서 하시면 됩니다.
私と一緒に行きましょう。
조합 구성이 어려울 거 없고요. 쉽게 쉽게
皆の衆、少しだけ耐えてくれ。
쉽게 쉽게 하시면 됩니다. 쓱쓱쓱쓱쓱 좀 이제 버스트 누르는 것만 빠르게 도와주고, 이것도 어려울 게 없죠.
皆の 衆に授業心ゆくまで楽しむがよい。
그리고 도로시 같은 경우는 버스트 중에 관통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하면은 코어를 때려주는 게 더 좋기는 해요. 본인이 맞출 수 있으면.
에임을 이렇게 잘 잡을 수 있으면은 도로시도 나름 관통이 생기는 친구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뒤로 올리고 싶으면은 잘 때려주는 게 좋죠. 이런 거 못 잡겠으면 그냥 엄폐하면 되고.
では、皆さ ん授業に集中してください。
그러니까 지금 이게 방금 보셨죠? 수동으로 제가 손가락을 너무 빨리 눌러가지고 보면은 지금 낙인 안 걸린 거 보이죠? 얘한테 지금 낙인이 안 들어간 거예요, 도로시 버스트가. 그러니까 이런 실수를 안 하게 도로시 발동되면 이렇게 스킬 써주고,
本格的に授業を始めます。
도로시가 오토 자동으로 나가면은 이렇게 스킬 써주고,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좋아요. 급하게 막 광클하고 있다가 도로시가 안 나가는 거거든요, 낙인이.
命拾いしたな。
제대로 나가긴 나갔는데 안 걸린 거죠, 제대로.
では、本格的に 授 業は行くまで楽しむ がよい。
이런 걸 좀 봐야 된다. 지금 이 칼이 꽂혀 있어야 낙인이 제대로 걸린 거기 때문에 디거한테 요게 제대로 안 들어가면 이제 딜 로스가 나겠죠.
少々お待ちいただけます。
그래서 뭐 어렵지 않게. 심지어 이거는 뭐 홍면이 뭐 메이드 프리바티로 대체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本格的に授業を始めます。
어차피 뭐 마르차나 있고 도로시 프리바티 있으면은 덱 돌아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쭉 진행을 합니다.
本格的に授業を始め ます。
어렵지 않죠? 이제 핵심은 첫 번째 덱이랑 두 번째 덱이 있기 때문에 사실 5번, 4번, 3번 덱은, 아니 5번, 4번, 3번이란다. 1번, 2번, 3번, 그러니까 처음 지금 보여준 이 세 개의 덱은 얼추 딜만 뽑아주면 돼요.
本格 的 に授業を始めます。
핵심은 이제 앞으로 나올 두 개의 덱이 딜의 핵심이기 때문에
皆の衆、少しだけ耐えてくれ。では、本格的に授業を始 めます。
이 친구들이 이제 딜을 적당히 뽑아주면서 이제 들어갑니다.
リロードします。
얼추 나왔죠?
これでビーチに遊びに行けるわね。
이 덱 3개로 한 26억 나왔어요. 제 스펙 기준에서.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덱. 그러니까 자꾸 헷갈리네. 역순으로 하다 보니까 좀 헷갈리네요. 그러니까 이제 네 번째 덱이죠. 2번에 적혀있는 네 번째 덱. 이거 뭐 큐브 적당히 아무거나 껴주면 되고, 큐브 껴주면 되고. 아, 스킬 보여주는 거 깜빡했다. 자, 제 티아 스펙입니다. 제 동탄디 스펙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나가 스펙입니다. 그리고 레드우드 스펙, 오버 옵션까지 보여주면 끝도 없어가지고 내가 오버 옵션까지는 못 보여주겠어. 영상 길이 두 배로 늘어요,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클로드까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알려줄게요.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죄송한데 이거 좀 바쁘시더라도 왔다 갔다 해주는 게 좋아. 왔다 갔다를 2페이지부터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채창을 좀 내릴 텐데 보면은 이 상단 왼쪽 좌측 상단에 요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一番いいところでどう学校生活最後くらいは綺 麗
요거를 이제 처음에는 끄고 하셔도 되는데, 이제 2페이지 넘어갈 때는, 넘어가서는 이제 키고 할 겁니다.
学校生活の思い出、最後くらいは綺麗に残したいの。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사람 내 에임보다도 이제 얘 AI aim이 더 좋기 때문에 저 드릴이 있을 때는
学校生活最後くら いは綺麗に残したい。
그냥 하는데, 이제 드릴이 깨지고 나서는 이제 <laughs> 제 손가락으로 안 하고, 창피한 얘기지만 기술력을 빌리겠습니다. 과학기술을.
学校生 活最後くらいは綺麗に残したいの。
AI의 정수의 힘을 빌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드릴이 끝날 때까지만 이렇게 하다가 돌리다가 레드우드 1burst도 저 드릴 깨지고 나서부터 쓸 거예요. 하남자가 돼버렸습니다. 저도 죄송합니다.
最後くらいは綺麗に残したいの。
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에임이 보세요. 코어가 이제 맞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내가 안 할 거야. 이제 버스트만 채우는 것만 도와줄 거야.
学校生活の思い出、最 後くらいは綺麗に残したいの。
이렇게 버스트 채우는 것만 도와줄 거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걸 키고 하세요. 좌측 상단에 지금 불 들어왔죠? 이거 미사일 정리만 도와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1burst를 키고 가죠. 여기서 이제 1burst 미사일 정리하고 여기서 놓으세요.
学校生 活最後くらいは綺麗に残したいの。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코어를 훨씬 나보다 잘 맞춰요, 얘가. 보이시죠? 그런 다음에 이제 저거를 뚝딱뚝딱 정리가 연속적으로 이제 저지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써줘야 이런 식으로 이제 저지 한번 해주고, 나는 손 놓고 이러고 보고 있다가 잘한다 잘한다 뭐 저지 못해도 이제 내가 버스트 수급해주면서 여기서 버스트를 이제 저지해줄 거예요.
最後くらいは綺麗に残したいの。学校生活最後くらいは綺麗に残したいの。
한번 저지해놓고 또 이제 놓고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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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나보다 낫다 이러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저지를 못했죠? 이러면은 또 이제 이걸 저지를 해줘야죠.
どこ見てるの？
여기서부터는 이제 다 풀 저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레드우드 1burst를 쓰면은 어려워요. 풀 저지를 해야 돼가지고. 여기서 제가 좀 도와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에임을 갖다 대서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저지를 할 수 있게끔.
学 校生活最後くらい は 綺麗に残したいの。
그러면서 이제 손 놓고 있다가 저지가 안 된다 이러면은 이제 살짝 올려주고, 손 놓고 있다가 <laughs> 저지가 안 된다 이러면 살짝 도와주고, 이게 핵심입니다.
学校生 活最後くらいは綺麗に残したいの。
이래야 딜이 잘 나와요. 좀 민망한 얘기지만 이래야 딜이 잘 나옵니다. 뭐 진짜 내가 뭐 에임핵처럼 잘한다, 내 에임은 정확하다 이러면은 그분들은 수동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보통 안 그렇더라고.
学校生活 の本気を見せてくらいは綺麗に残したいの。
나도 내가 에임이 나쁘지 않을 줄 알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고정해놓고 냅두는 게 <laughs> 딜이 더 잘 나오니까 이렇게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あなたが無事でよかったです。
최대한 편하게 현실과 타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킨 가장 큰 원흉이 얘예요, 얘. 그러니까 이 조준 보정 설정을 최대로 올리고 동기화를 끈 가장 큰 원흉이 앨리스입니다. 앨리스. 악마예요, 얘는. 레드후드처럼 냅둘 수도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들어갈 건데 이 악마 같은 녀석을 어떻게 하는지 좀 봅시다. 자, 조합 설명은 이제 이렇게. 아, 잠깐만, 스킬 안 보여줬구나 또. 아, 이게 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스작 보여줄게요. 자, 오버 옵션은 제가 보여주면 끝도 없어가지고 한참 보여줘야 돼서 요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우코가 되게 중요합니다. 딴 거 필요 없이 우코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네 둘은 우코가 필요 없지만 이번에는 이번 레이드 한에서는. 자, 이 조합으로 갑니다. 힐러가 없는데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크라운 있으면 괜찮아요. 크라운 있으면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크게. 자, 여기서 이제 앨리스로 여기서 이제 끄고 처음에는 다 똑같아요. 레드후드랑 약간.
私が天のたち、皆
여기서는 이제 어지간하면 수동으로 할 거예요. 톡톡이를 할 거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다 수동으로 톡톡이를 하는데,
ちょっと待っててくださいね。
그러니까 이게 좀 또 이게 동기화를 끄다 보면 자주 있는 실수인데, 이게 여기서 이제 코어를 맞춰주면 좋은데, 그래가지고 이제 하시는 분들 중에서 처음에는 끄고 이 phase에 이 상태로 하다가 이 phase 들어가서 바꾸시는 분들도 있고, 실제로 이거는 뭐 본인 스타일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クラウン王国の光のもとにひざまずきなさい。
여기서 최대한 코어 방향 맞춰서 코어를 때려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지같이 한 대도 못 맞추고 있죠, 코어를.
待っててくださいね。
<laughs> 코어를 지금 열심히 때리려고 하는데 이거 보정도 켜져 있고 이래가지고 지금 이때는 보정 없는 게 좋아요. 처음에 드릴 때는 그지같이 지금 코어를 하나도 못 맞추고 있는데, 이 드릴 패턴 때는 이게 없는 게 좋고, 보정이 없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기서 이제 보정이 이제 힘을 발할 거예요. 봐봐요. 보정이 힘을 발하고 있죠. 지금 <laughs> 빨간 글씨 보이죠? 코어 히트. 보정이 이제 힘을 줄 겁니다. 이제 우리에게.
ひざまずきなさい。
그러니까 한번 이제 에임 맞추고 톡톡이, 에임 맞춰놓고 톡톡이, 보정 맞춰놓고 톡톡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クラウン王国の
오케이. 보정 맞춰놓고 톡톡이. <laughs> 보정 맞춰놓고 톡톡이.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phase니까 저지를 약간 띄엄띄엄 하면 되죠. 이거 저지해줘야 되니까 저지하고, 그래서 코어 최대한 맞춰주고, 이 phase는 저지 띄엄띄엄 하면 되고, 톡톡이 실수가 좀 많이 나오네요. 저지를 좀 띄엄띄엄 하면 되니까 이 phase는 확실히 저지를 좀 띄엄띄엄 해줍시다. 자동으로 되는 건 어쩔 수 없고요. 코어 에임 맞춰놓고 톡톡이. 이게 보정이 좀 세야 훨씬 하기가 편해가지고 때리다가 저지 한번 해주고, 마찬가지로 때리다가 저지 한번 해주고, 무조건 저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3phase부터는 저지 보면서 코어 최대한 때리다가, 아씨, 코어 에임 안 잡혀. 아, 에임 때리다가 저지 한번 해주고, 그치. 때리다가 저지 한번 해주고. 제 피지컬의 한계를 느끼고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지금 얼추 20억 정도 나왔는데 한 64억 정도 나왔네요. 이렇게 쳐가지고 앨리스 잘했으면 한 이 정도 갔겠죠. 더 훨씬 더 잘 나왔겠죠. 아무튼 이상으로 좀 편하게 짠 스노화이트 안 쓰고 좀 편하게 짠 덱 공략을 마치겠습니다. 뿅!